어, 다음 거 갑시다. 어디 보자. 요번에 요걸로 간다. 요거 한 다음에 산타루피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산타 에스카노르인가? 어, 얘로 가야겠다. 산타 센 산타 사 어 일단은 쟤부터 갑시다. 산타 세트 가기 전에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이건 뭐지? 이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얘는? 오, 야, 호그 호그 아이젠인데? 이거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어, 이건 호그 아이젠이면은, 야, 그래도 좀 되지 않나? 아닌가? 아이젠 다 똑같은가 이제? 어, 요번에 산타 산타 루피 갈게요. 어. 마다라? 솔직히 마다라는 괜찮지. 어. 산타 루피가 언제적 거지? 산타 루피 좋은가? 근데? 기간은 좀 된 것 같은데 산타 루피? 나름 단종 아닌가 근데? 어, 그 다음에 뭐 팔기로 했지? 산타. 그 다음에 롱리도 팔아야겠다. 오랜만에 거절한다. <laughs> 일, 이, 삼, 사, 오. 나 지금 뿜을 뻔했어. 진짜인 줄 알고. 어? 진짠가? 오, 진짜 됐어. <laughs> 자부자. 야, 이 정도면 진짠데? 근데 왜 이렇게 요즘 거, 거래 시간이 오래 걸리냐? 야, 씨. 어. 야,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부자. 롱리까지 판매 가야지. 어. 롱리. 그 다음에 얘네 육 세트 가야겠다. 일단 롱리부터 가야겠다. 데몬사이드.
티피? 뭐지? 기부방인가? <laughs> 점점 더 비싼 거를. 어, 티피 지금도 비싸지 않아? 아닌가? 자, 자부자보다 비싸지 않나? 어, 아, 감사합니다. 어, <laughs> 뭐지? 어, 어, 이 서버는 기부 서버인가? 크러쉬 쓰리에 아, 아쿠아 탐난타워. 어, 오늘 안에 아쿠아 한 마리 더 구해서 랭케에 사, 사도록 하겠습니다. 티피 어느 정도예요? 요즘에 얼, 어느 정도 하지? 박스. 진물이요? 진물이가 아쿠아 몇 마리였지? 네 마리인가 다섯 마리인가? 실마. 실마가 아무리 안 좋아도 할만하지. 어, 이 내 것들이 더 안 좋은 거라서. <laughs> 어, 어, 이러면 아쿠아 오늘 금방 가겠는데? 어, 얼턱보다 안 좋아? 아, 진짜? 그럼 토도, 토, 토도로키보단 좋은가 보네? 이제 뭐 남았냐? 잡템. 얘 남았네? 디오 안 좋은가? 아직도? 싹 다 잡템 올려야겠다. 팔. 파이 잡템. 야, 그래도 뚱루피면은 괜찮지 않나? 뚱루피 가격, 가격대 있지 않나? 티피가 그레이랑 자부자의 사이? 그레이가 더 비싸지? 어, 어, 일단 여기까지 한 번만 더 거래하자. 어, 그래. 어, 남은 거 얘 남았다. 진짜 얘가, 얘까지가 완전 잡템이다. 어, 맞지? 얘까지가 완전 잡템이지. 어, 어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좋아할 뻔. 어. 남은 여섯 개 마지막이다. 이 서버의 마지막 거래. 어? 아, 근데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다 그랬잖아. 어. 아, 기부 감사합니다. 어. 실마, 실마가 요즘에 그래도 던전 캐릭 정도는 되지 않나? 음. 던전 캐릭 정도 될 것 같은데. 어, 감사합니다. 서버 좀 옮길게요.